안녕하세요. 다모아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영암군 군서면 도갑리 평리마을 내에 있는 청정지역 월출산이 잘 조망되는 시야좋은 토지입니다. 매물은 두 필지로 나대지와 전후로 됩니다. 매물 명세서입니다. 총 두 필지 493평입니다. 매물은 계획관리지역 자연 취락지구에 있습니다. 매물의 경계입니다. 대지 764제곱미터 231평, 전 866제곱미터 262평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20만원입니다. 주변을 둘러보겠습니다. 보이는 국립종자원과 그 뒤로 목포 방향 4차선 도로가 보입니다. 매물은 성양저수지 650m, 군서면사무소 1.8km, 도갑사 3km, 영암군청 6.5km 직선거리에 위치합니다. 종자원에서 들어오는 진입도로도 넓은 편입니다. 매물은 마을 외곽에 위치하고 있어 월출산이 잘 조망되고 시야가 좋습니다. 낮은 곳에서 주변을 다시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주변에 혐오시설은 보이지 않습니다. 전원주택이 멀리 있습니다. 매물지를 둘러봅니다. 도로 부분은 전후로, 일부는 조경수로, 일부는 전후로 사용 중에 있습니다. 앞쪽 부분에는 소나무와 과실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마늘이 심어진 곳 앞부분은 전이며 뒷부분은 대지입니다. 밭 일부와 목전 상태로 있는 곳이 대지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입니다. 대지에 우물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 매물은 매물지 주변이 시야가 터진 청정지역에 있으며 교통이 편한 곳에 있어 귀촌하기에 좋은 부지로 소개드리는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